쏜다. 오른쪽에서 쏴.
이백오, 육십. 오른쪽에서?
어.
저거 쓴 게 아니고요? 오!
어디야?
다 죽었냐?
아니?
아니, 아니야. 잡았어.
<laughs>
바위? 어디?
바위.
N, 엔 십오 사이에 있는 바위야.
아.
발견했어.
그 왼쪽 위 나무에도 있어요.
나 뒤에 좀 보고 있을게. 다 먹히면 안 되는구나.
나이스. 또 어딨어? 나무?
거, 넘어서. N. 에, 어, 언덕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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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top, stop, stop 하셈, 스탑 하셈, 이제 스탑 하셈.
움직여.
움직이, 움직입시다, 움직입시다.
어, 네.
아니, 아니, 다리 너무 한 군데서 쏘면 일로 어그로 끌린다고. 적, 어, 적당히, 적당히 뭐, 뒤, 엔이 삼십.
가자, 가자, 가자.
야, 다시야, 다시야, 다시야. 다시 일로 오고 있어.
저 하얀색 벽돌 건물 있지?
야, 야, 나, 나, 나 도와줘, 나 도와줘, 나 도와줘.
위에 옥상 있는 건물.
나 도와달라고, 나 도와달라고.
어. 어디?
죽었어.
어, 잘 쐈다. 나이스. 거기 한 명 더 있었으니까 살릴 수도 있는데, 어, 나이스. 잠깐만.
어, 삼삼공, 삼삼공. 둘, 둘 이상.
삼삼공 둘 이상.
늪지, 늪, 늪 뜨고 있어, 지금.
삼삼공?
예. 평지, 평지도 아니에요. 늪에 있어요.
우리 앞일 수도 있어, 조심해야겠다. 나 좀 뒤로 갈게.
한 오십에서 백 미터 사이?
우리 뒤도 조심해야 돼. 아까 애들 오고 있었어.
들린다, 지금. 파란 마커.
어, 뭐야. 나 쏘는 건가?
늪지. 늪지 아니야?
어디야? 아, 저건가? 어, 씨. 아, 저기다, 저기다.
어디, 어디?
삼삼공 나무인데,
앞이야, 뒤야?
와, 나무 옆이야.
힐해, 힐해, 그냥.
어.
동인이가 살리러 가는 것 같아.
아니.
잡으러 가는 것 같아.
바로 보이지 않아? 거기, 내 방향에서 삼삼공인데, 너한테는 어떻게 보일지 모르겠다.
아, 보여, 보여, 보여.
어?
근데 내 쪽에서 숲풀 때문에 안 보여서.
뭐야?
대용아, 그, 거기, 있- 거기 안 맞냐? 모르겠다.
여기, 딱 여긴 안 맞아. 근데, 좀 벗어나면 맞을 수 있어. 조심해야 돼.
여기서 삼삼공이라고?
어.
동인이, 동인이한테서 오른쪽, 앞에, 정면에서 앞인 것 같아.
뭐야?
어, 그거 잡았어, 잡았어.
아, 잡았다. 어, 뭐야?
하나 더 있,
그건 딴 거.
아, 여기 또 있다.
찾았다.
여기, 더블유, 더블유 이백팔십오.
왼쪽에 있어요.
어.
나이스, 사망.
나이스.
나이스.
아, 내가 믿기네.
붙어, 붙어, 붙어. 붙어서 이름 붙어서. 뒤에 봐줘야 되니까 내가.
우리 이거 언덕 넘어가야 되고요.
십사 초니까 빨리 하고 가. 빨리 하고 와야 돼. 이 언덕 넘어가야 돼? 앞에?
어.
그러면 아래 그냥 일단 붙자. 능선 쪽으로. 어? 아니, 안 넘어가도 되는데?
응, 안 넘어가.
아, 여기네?
술 먹으면 방향 감각이 없어지는구나. <laughs> 야, 그럼 이거 똥간 백구십오, 이백십?
언덕 위.
백구십오, 이백십. 어, 언덕이. 찾았어.
둘 정도?
아이씨, 참네.
야, 야, 대형이 빨리 사. 들어가, 들어가. 대- 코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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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코너 껴, 코너 껴. 어.
어, 저기다, 저기다. <laughs> 언덕에 있구나.
네, 다 언덕 위 있어.
음, 아, 저, 제, 저거, 저거보다 오른쪽이야. 대형아, 너 쏜 거는. 힐해.
아,
내가 저거 잡아줄게. 잡았어.
나이스 샷. 잘 쏘는구만, 아주 다들.
같이 가요.
대, 동인아, 동인아, 조심, 동인아, 조심, 동인아, 조심.
어, 둘 이상이에요. 둘 이상이에요. 오, 나이스.
어, 씨.
어?
어, 뭐야.
끝났나? <laughs>
아, 내가 완전히 뒤잡았어.